능선에서 준비하면서
네.
이게 노림수로, 노림수가 아니라 빠르게 정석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아, 가져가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나준수 선수가 그 상황에서 쫄지 않고 삼 세트에서 과감하게 삼 해처리까지 늘려가면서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네,
네네.
시작하겠습니다.
튼튼하게, 튼튼하게 준비해온 대로 해준 결과 아, 고영재 선수의 공격이 통하지 않게 되었고, 투스타가 무용지물이 되면서 히드라에게 그냥 힘없이 밀리면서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네네. 아, 이제 커세어가 찍을 상황이 아니었는데 고영재 선수가 이제 평소답지 않은 이제 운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게 고영재 선수가 끝장전을 준비하면서 첫 번째는 이제 전진 투게이트, 그 두 번째는 빠른 테크로 이제 나준수 선수의 생각을 흔들어 놓고, 이제 세 번째 때 정석적인 빌드를 타면서 투스타로 overlord를 괴롭혀 주면서 그렇게 따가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일, 이 세트의 계획이 무너지면서 이제 고영재 선수의 멘탈이 스스로 무너졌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일, 이, 원, 투가 딱 잘 들어가야 이제 스트레이트 펀치가 들어가는데 원투 펀치가 안 맞게 되면서 나준수 선수에게 여유를 찾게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아하. 이제 고영재 선수의 원투펀치를 나준수 선수가 피한 셈이죠. 이제.
그렇죠. 나, 나준수 선수가 피해주면서 오히려 스트레스를 꽂았어요. 카운터 펀치를 날려주면서 벌써 삼 세트까지 가져갔거든요.
네, 삼 세트 커세어 야무지게 먹었거든요.
네, 이게 고영재 선수가 지금 맵을 고르면서 이제 나준수 선수는 아직 더블 스코어 찬스를 쓰지 않았는데, 이 그렇게 되면은 굳이 더블 스코어 찬스를 안 써도 되는 거죠.
네, 뭐 나중에 써도 되는 거죠, 이제. 사 대 영, 오 대 영 됐을 때 이제 남았으니까 써도 되는 상황.
그렇죠. 고영재 선수의 멘탈이 이제 찢어져서 없어졌을 때, 네, 그때 써주면 <laughs> 아, 재밌을 것 같고, 이제 고영재 선수의 서치운은 계속 안 따라줍니다.
아, 이거 서치운이 오늘 안 좋아요, 지금 고영재 선수.
나준수 선수는 뭐 두 번째 경기 때 뭐 잘못 보내가지고 어, 다섯 시에 있는 걸 늦게 알아차렸습니다만은 계속 역서치를 보내주면서 오히려 서치 운은 계속 나준수 선수에게 웃어주고 있어요.
네. 이게 원래 원 서치면 해처리도 바로 못 찍거든요. 근데 이제 늦게 갔기 때문에 링이 나오면서 probe 반응 잘 해야죠, 이거?
네. 프로노 반응 못하면 이거 위험해집니다.
반응?
이게 원게이트에서 지금 최적화가 안 됐, 최적화가 안 됐어요.
아하, 이거.
지금 이백오십 원까지 모았어요.
아, 바로 잡혔습니다.
이거 바로 잡혔으면은 이거 오버로드가 예, 포지 받고 배터리까지, 아, 육저글링이라서 배터리까지 찍었거든요.
포지 박아야 돼요, 이러면. 배터리까지. 아, 이거는 초반부터 상황이 많이 안 좋은 모습이죠.
아, 이거 probe까지 나오면은
아, 이거 많이 안 좋은데요, 이러면.
이거 probe 나온 거 마-, 봤으면 굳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나준수 선수. 위치만 확인하고 배터리 지어진 거 확인했으면은 아 지금 앞마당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드론 찍고 운영 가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네, 게이트 두들리는 모습.
네, 이렇게 괴롭, 괴롭혀 주면서 이게 지금 나오면은 zealot까지 싸 먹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지금 probe가 다섯 마리까지 나와 있는 거는 손해예요, 고영재 선수한테.
반응해야죠. 네. 지금 아, 이거 자신감이 좋아요.
앞마당 아직도 안 올라갔거든요.
지금 링 움직임부터 달라요. 지금 나준수 선수.
이게 고영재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위험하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zealot을 꾸준히 찍고 있을 것 같고, 이게 포토 캐논이 지어질 때까지는 넥서스가 완성이 안 될 겁니다. 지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서 나, 나준수 선수는 lair까지 올렸어요. 지금 테크가 굉장히 빨라요.
네네. 아, 이거 넥서스 많이 냈는데요. 이거 lair 찍었다는 건 이제 뮤탈 혹은 lurker 이런 쪽 아니겠습니까?
네, 뮤탈이나 lurker 쪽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맞고, 이제 넥서스가 너무 늦어서 지금 나준수 선수한테 웃어주는 상황이고 계속 드론만 찍어도 됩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네, 테크가 너무 늦는 모습이고 이제 히드라 den을 지은 모습, lurker 쪽인 것 같네요.
고영재 선수, 고영재 선수 pylon이 막혔어요. 그, 그 와중에.
아, 이거 많이 긴장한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overlord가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배터리랑 사실 사-, 배터리만 지었으면 모르겠는데 배터리 포, 포지까지 지었기 때문에 이게 마당이 엄청 늦었죠? 우종범 해설. 우종범 캐스터.
네, 이제 배터리 위치도 안 좋은 게 나중에 만약에 링 lurker 뚫기 잘 하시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거 하면은 이제 캐논이 한 개밖에 없다 이러면 뚫릴 수도 있거든요.
현역 때. 그렇죠. 현역 때 김준환 선수 하듯이 히드라 모아서 한 번에 오면은 저기 캐논이 원래 캐논이 있어야 되는 자리잖아요, 저기가.
네. <laughs> 네네. 예, 그렇죠.
아 저것 때문에 아마 어, 나중에 포토도 안 지어지고 그 와중에 히드라 den 올렸습니다. 이걸 lurker 올라가서 쪼이게 할 생각인 것 같거든요.
아, 심지어 아둔이에요. 이거 로보틱스도 아니에요, 이거.
이게 빠른
하, 네.
지금 빠른 럴커죠. 빠른 lurker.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럴커부터 눌러가지고 지금 쪼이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히드라 봤어요, 고영재 선수.
네네. 히드라 봤거든요. 네.
이러면은 히드라 모아뛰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포토 위치도 방금 하나 건설했다 취소하면서 이제 말린 모습.
아, 이게 포토 캐논을 짓는데 이게 나준수 선수는 히드라를 더 안 찍어도 됩니다. 이거는.
럴커만 쪼여놓고 이제 멀티만 해도 되는 상황이죠.
네, 지금 멀티하러 나가죠. 지금 이거 스타팅으로 나가거나 아니면은 삼멀, 삼멀로 가네요. 삼멀로.
이게 나준수 선수가 이제 후반 운영을 뛰어나기 때문에 lurker 쪼이게 해놓고 하이브 가면은 상당히 불리해 보이네요, 고지, 고영재 선수.
네, 이게 지금 corsair도 아니라서 저그의 테크 상황을 확인도 못하고 이게 그래도 probe는 나갔습니다. 밖에 probe 나가서 지금 꾸준히 정찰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 고영재 선수 입장에서는 무섭죠?
네.
지금 히드라가 히드라를 볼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계속 히드라를 찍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아, 그 와중에 나준수 선수는 저글링을 더 찍었습니다. 한 부대.
Lurker 변태하고 있고요.
이거 lurker 변태해서 뚫겠다는 것 같긴 한데 뚫지는 못합니다. 이게 히드라가 아니기 때문에.
네, 뚫는 건 위험하죠. 네.
아, probe가 지금 정찰 꾸준히 해주고 있고 ling이 지금 발업이 돼서 끊어주러 가고 있습니다.
네.
가서 히드라덴 봤으면은 lair 있는 거 봤으면 아, lurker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고영재 선수.
바로 로보틱스를 지어야 이제 고영재 선수가 판단이 좋은 거거든요. 근데 아직 로보틱스는 보이지 않는 모습이에요.
네, 그러면서 포토 캐논 더 짓고 있고, 이거 포토 캐논 더 지을 필요는 없는데
아, 이거 과민 반응이에요, 지금.
로보, 라, 로보틱스가 아직도 못 올라갑니다.
말렸어요, 많이. 네.
그래도 웃어주는 상황은 그, 저기 나준수 선수가 overlord가 막혔기 때문에 추가 병력은 없는 상황이고 앞마당에 드론 적어요.
지금 게이트를 늘릴 때가 아닙니다. 로보틱스를 가야 돼요, 지금. Dragoon 사업을 돌리고.
이게 그래도 나준수 선수가 아, lurker 봤어요 지금.
아, 이거 들어가나요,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
안 되는데요, 이거?
이거 나준수 선수 던지는 거예요 이거.
아, 이거 포토 다섯 개는 뚫기 쉽지 않은데요?
아니 이게 지금 zealot이 발업이 됐기 때문에 이거 다시 조이는 걸로 가야 됩니다. lurker 살려가지고.
바로 됐고요, Zealot.
이게 지금 나준수 상, 나준수 선수가 드론을 채워놓고 이제 들어간 게 아니라 공격을 했기 때문에 아, 이거를 포토 캐논 개수를 보고 좀 들어갈지 말지를 고민을 했다면 아, 좀 더 좋은 상황
네. 이제 침착하게 링을 던져서 들어갔어야 하는 거죠?
맞습니다.
네.
지금 ling을 다 던졌고 지금 zealot이 뒤로 넘어가면은 지금 드론 뽑을 상황인데 지금 드론 찍었죠. 드론 찍었는데 저 zealot을 막을 병력이 없어요 지금.
아, two Zealot on인데요, 이거.
그럼 부랴부랴 또 히드라 zealot, 히드라 lurker 찍어야 됩니다. 히드라 저글링 찍어주면서 해야 되고 지금 아, 인구수가 지금 안 좋아요. 이게 애매합니다. 드론을 늘린 것도 아니었고 이게 한방 병력을 한 방을 모을 거였으면 lurker로 게이트를 좀 부수고 코어를, 포지를 부수고 그 다음에 저글링이 뛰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네. 그래도 포지랑 게이트를 긁어주는 모습, 나준수 선수.
네, 지금 그래도 공 일업까지는 됐습니다. 고영재 선수.
네, 방업을 찍고 있는데 이제 이거는 취소될 것으로 보이고요. 본진의 로보틱스 거의 올라갔습니다.
아, zealot 견제 좋아요 지금. 마당 zealot 두 마리.
아, 몇 마리 잡나요, 드론 이거?
두 마리, 세 마리 잡았습니다. 세 마리.
피해 상당히 커요.
이거 큽니다. 이 드론이 다 붙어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본진까지 입성? 히드?
어, 다크 어떻게, 아, 다크가 지금 포지를 깨던, 보, 다크 나왔는데 지금 포지 깨던 로보틱스, 아니, 포지 깨던 lurker들이 스플래시 데미지로 잡았습니다 지금.
다크 어딨나요? 아하, 이거 잡힌지 모르고 있어요.
아, 본진 드론 이제 너무 상하는데요?
이러면은 지금 반반이죠? 반반이라고 볼 수, 보면 됩니다.
저는 이제 프로토스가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드는 게 이제 공일업도 돼 있고 이제 probe도 많지 않습니까?